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준등기로 뭐 시킨 게 있는데 이게 그 뭐지? 그 바인더 속지를 제가 시켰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왔고 이게 이틀 전에 왔는데 제가 아직 안 열었어요. 영상을 찍으려고. 그래서 이거 뒤에는 주소가 있어서 이렇게 뒤집어 놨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뜯어줬고요. 이렇게 됐고, 이거 바인더 속지는 제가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왔고, 이렇게 중간에 접히지 말라고 이렇게 뽁뽁이도 끼워주셨어요. 저는 일단 제가 이거 원래 사기 전에 바로 이틀 전 말고 3일 전에 이게 똑같은 게 또 배송이 왔거든요. 제가 따로 주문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거 포카 사이즈 속지를 3장을 따로 주문했고, 지금은 이거 한 장을 더 주문했고, 그 다음에 이거 4컷 이렇게 4개를 6장 주문했습니다. 네, 이렇게 주문한 거는 잘 왔고요. 근데 영상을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제가 여기에 넣으려고 했던 포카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정리할 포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일단 이거 지민 포카, 에세이북 지민 포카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윙팝콘 더 파이널, 네, 이거 지민 포카 5버전, 아니 5번 포카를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번 미니 포카 이거 2장씩 멤버별로 2장씩 있거든요. 이것들을 넣어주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드래곤볼 하고 싶은데 이게 포카 장당 싼 거는 1,000원씩 이렇게 파시는 분들도 있고 2,000원, 3,000원씩 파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은 공식 포카, 앨범 포카를 드래곤볼 중이라서 돈이 아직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유닛은 1번이랑 2번입니다. 일단 이것들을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 미니 포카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부분 포카를 넣을 때 나이 순대로 넣어서 이렇게 순서가 1번, 6번이니까 얘부터 넣어줄게요. 이렇게 좀 남긴 하는데 괜찮아요.
조금 각도를 바꾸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6번이랑 4번이니까 4번부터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걸 어떻게 넣어야 되지? 이렇게 넣는 게 낫겠죠? 이렇게 한 페이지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있고 8번, 7번이니까 7번부터 3번, 4번 이렇게 두 번째도 끝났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지민 오빠 이렇게 세 번째 장도 다 채워 넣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정국 오빠 3번부터 마지막으로 유닛 2번, 1번. 네, 일단 이렇게 해서 미니 포카들은 다 넣어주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거 두 개를 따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사실 이 포카를 그 공식 포카를 샀을 때, 아니다, 그게 아니라 그 에세이북, 지민 오빠 에세이북을 샀을 때 이 공식 포카, 이거 미니 포카를 같이 덤으로 넣어주셔가지고 네, 그랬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것들은 여유분으로 제가 사놨어요. 이제 바인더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아니다. 사실 미니 포카를 여기 뒤에 따로 해놓긴 했거든요. 그럼 여기다 뒤에다 넣을까요? 그래야겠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끼워주면 끝이고요. 그리고 이쪽 페이지에다가 이거 한 장 여유분을 여기다가 끼워주고 그다음에 요거를 끼워줄게요. 네, 이렇게 하면 다 끼웠습니다. 그리고 요거 포카 여유분 속지는 이쪽에다가 끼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인더가 너무 꽉 차가지고 뭔가 더 넓혀야 될 것 같긴 한데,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중등기 온 후기랑 포카 바인더 정리하는 것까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안녕!